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무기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나 이거 26개 깔 거임. <laughs>
이걸 왜 지금 까는 건데요? 난
에리솔
짜잔.
아껴야지.
배부르겠다.
나중에 이거 나중에 못 얻을 수 있으니까 난 아껴야지.
와. 오늘은 그 할로윈 이벤트로 새로운 맵이 나왔잖아요.
네네.
네네. 그래서
네.
네.
이제 그 <laughs> 새로운 맵에서 한번 숨바꼭질을 해볼 건데, 드래곤은 오늘도 불가피한 사정으로 들어오지 못했고, 이 노란 친구와 흰머리 친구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바로 룰렛 공유하고 바로 돌려보도록 할게요.
네.
그때처럼 막 예쁜 애리들 그런 건 아니죠?
에이, 무슨 소리입니까? 미리 준비를 해놨어요. 오늘은 한번 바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스탑하라 할 때 스탑할게요, 제가.
I'm a stop.
<laughs> 영어로 쓰니까 못 알아듣네, 이 바보들. 자, very very cute한 에리솔.
아니.
아니 이건
아, 나 진짜 오늘도 또 이렇구만.
<laughs>
아나
아, 나 지금 영상 안 보고 있었는데.
아, 나 저 양반.
자, 그러면은 3대3에서 제가 술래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얼른 오세요.
오늘은 음향 문제가 없기를 바라며.
얼른 오세요, 지각생! 지각생! 요시.
에리솔 묘지를 만들겠습니다.
예?
<laughs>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오, 누군가 발소리가. 무거운 에리솔 발소리가.
<laughs> 야, 너 자꾸 이럴 때 숨을래? 컷.
오,
왜? 엘수 누나 빵꾸대세 지독하네.
<laughs> 아, 그 다음부터도 흰머리 친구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뭐 죽이야, 뭐 죽이. <laughs>
뭐 잤쥬?
<laughs> 저 친구가 바로 갑니다.
그랬는데?
그때 몸을
오!
<laughs> 오늘
오, 살려줘! 살려줘!
오지 마세요, 저한테.
커트. 아, 제일 못하는 사람이 걸려서 다행이다.
아, 자비가 없으시네. 뭐요? 아, 자비가
<laughs> 이분은
움직여, 움직여!
없으시네.
혼자 남아도 괜찮아.
움직여! 움직여, 움직여.
지금.
무비, 무비, 무비. 잡으세요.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마크는 이길 수 있어.
이렇게 에임 안 좋아?
그래?
개인 안 좋아?
아, 뽕공 여러분들 항상 이름.
안 돼, 망했어.
<laughs>
야.
무기 바꾸겠습니다.
이게 나야, 빠좀 빠두비루밥.
무기 바꾸겠습니다.
저 이제 시간 됐나요?
아직.
응?
끝났는데. 너네 둘 다! 둘 다!
이거 왜 떨어지냐?
둘 다! 둘 다 시간이 지났어! 시간이! 썼어! 너 지금 썼어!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laughs> 그거 바로 즉결 처형.
원래는 숨은 곳이 많았는데 없네.
이!
제로민 어딨지?
제로민 잘 버티세요.
꼭꼭 숨어라.
머리카락
머리카락 보일라.
머리카락.
보이면 샷건으로 맞는다. <laughs> 샷건으로 맞는다.
오이씨, 살려줘!
샷건으로 맞는다.
<laughs>
아, 뭐야.
잠깐만.
오늘 숨바꼭질 이지 이지 하네.
아, 너무 숨는 곳이 없다고!
아, 여기 숨을 데가 없네. 오!
여러분 진짜 미안해요.
어디서?
어디서 무거운 에리솔 발소리가 났다.
여기, 야, 여기 있다!
잽싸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누구보다 빠르게.
야, 두 명이다, 두 명!
시간이 되었다. 고고!
있어.
일단 얘부터 죽여.
야!
뭐야, 이거, 와!
우!
아까 탑 하나 있었는데, 탑 <laughs> 하나 가봐야 되겠다.
어디서 무거운 발소리가 들려요.
네.
이가 가까이서 들리.
오! 야, 야, 야! <laughs> 아, 이게 걸렸네.
<laughs>
야, 너무 무서운데요, 소리가.
진짜. 오, 안 돼!
우리 친구들 좀만 숨으면 돼요.
참.
이야, 몸이 무거우니까 떨어지는 거 봐봐. 어?
조용히 하세요. 떨어질 줄 몰라서 그런 거거든요.
몸이 얼마나 무거우면 그냥 떨어져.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에리스 발소리 납니다.
누가 마이크에다가 틀어냈어?
저 아니에요, 저 아니에요.
아, 누구야?
아, 마크네.
저 아니에요.
아, 진짜 노매너.
아니, 제로민이잖아요.
마크네.
아,
뭐야, 이번에 좀
아,
제로민이잖아요.
잘생겼나 봐.
내가 이런 테레 소리를 낼 수가 없잖아요.
뭐야, 이거.
감성 있어.
아니, 뭐, 제로민이잖아요.
<laughs> 아니, 웃겨서. 잡았네.
응? 야, 살려줘!
아, 못 찾을 줄 알았는데.
에이, 재물이 돼버렸네.
여기서, 아, 지하 있다, 지하.
자, go go, go go, movie, movie. 친구들 뽕.
비.
우!
어?
응?
응, 샤타? 응, 사타!
응? 응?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 친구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그렇지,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공격.
그래, 그래. 이길 수 있어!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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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이길 수 있어!
마크요? 이렇게 에임이 안 좋아, 마크요.
아, 아쉽네.
아, 나는 진짜.
쓰레기네, 에임.
아.
좀만 버텨봐. 내가 좀 죽을게, 빨리.
시작! 어, 뭐야? 어?
뭐야, 이거?
제로민 잡으면 이긴다.
뭔데, 이거?
왜, 마크 왜 그래?
뭔데?
마크 계속 죽었어?
이 친구들
아니?
제로민.
왜 그래?
저 계속 죽었어요.
제로민.
아니.
이 친구들 왜 그래, 나.
잠깐만. 분명히.
왔대.
아!
Good!
끝, 끝.
역시 에리스 안 되지. 응?
오케이.
아, 일단 눈을 가리고 있습니다. 예.
오랜만에 흰머리 3명이 모였는데?
넵. 그러게.
<laughs> 빨리 알려줘봐봐.
아.
우리 친구?
어떠십니까?
잠깐만.
저 배신자다, 배신자.
친구야, 친구야.
아, 베스파이야?
어?
스파이, 스파이.
여기, 여기.
잠깐만.
얘 배신자 스파이. 아오, 진짜.
예, 맛있구만.
<laughs> 야, 이거 배신의 배신이다.
<laughs> 이야, 대박이죠. 와, 배신이야, 배신.
야, 이게 계획이네.
역대급이야.
이게 계획이었네.
이야, 재물을 먹이고 목을 탁 친다.
<laughs> 와,
아니야!
이야,
이야,
아니야!
이야.
짱이다.
20에서 그래, 20!
이야.
20에서 그래.
아.
아.
헤이!
야, 어디 갔어? 걸렸다.
알려줄게요, 알려줄게.
<laughs>
알려줄게.
야, 피 별로 없어. 그냥 때려 죽여. <laughs> 죽여, 빨리.
아니야. 에이.
빨리 진짜 딱 한 대 맞아 죽어. 진심, 진심. 노란 머리 친구.
응? 응?
뭐야?
응?
피 채웠다. 야, 반칙 썼다, 반칙.
어딨어, 어딨어, 빨리.
반칙 썼어요, 반칙!
저기요, 반칙 썼다고요, 반칙! 아, 니가 반칙 썼다고! 야, 바보야! <laughs> 야!
어딨어?
야, 바보 멍청아! 아니, 저 흰색 머리 반칙 썼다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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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흰머리가 3명입니다.
아니, 저 흰색, 저 애니 친구, 애니메이션 보는 친구요.
오! 오! 응, 걸렸어. 터켜! 이것도 재밌는데? 그냥 걸리고 도망가는 것도? 뭐야, 저거.
애기.
<laughs> 아니, 여기
어?
아, 내기.
되는 줄 알았지.
아, 내기.
아, 진짜 트롤짓 하네.
<laughs>
어?
아, 내기.
아니, 그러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야.
아, 에리스 안 되겠어. 칼로 먹을 쭉?
제로민 같이 가! 제로민!
<laughs>
나 버리고 마!
나 이미 걸렸는데?
나 버리고 튀지 마! 나 무서워!
<laughs>
버리고 가지 말래.
어? 나 이미 걸렸는데?
<laughs>
<laughs> 어쩔?
으아, 살려줘! 여기 있어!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제로민!
아, 이 관전 재밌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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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란 말이야.
관전 재밌다, 이거.
빨리 와, 이 친구.
관전 재밌다.
얼른, 얼른 와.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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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관전 재밌다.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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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아, 너무 웃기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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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일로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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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됐다, 됐다! 싸워!
오, 좋아.
싸워, 싸워.
어, 됐어, 됐어?
어, 싸워, 싸워.
싸워!
11초, 11초.
싸워서 이겨!
8, 7, 6.
할 수 있어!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여기 있어야지.
안녕. 오!
아, 뭐야? 왜 나 떨어져? 뭔데? 아, 나 억울해.
몸이 무거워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자꾸 떨어져. <laughs> 아, 진짜 억울해.
몸이 무거워. 다이어트를 하란 말이야.
뭐라고? 어이없어. 안 그래도 살쪄서 지금 슬프다고요.
화이팅!
오, 야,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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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겁나 놀랬네, 씨.
거기로 가면 안 되지.
어떻게 하는 거야? 저 그 보이지도 않아. 고생하셨어요.